안녕하세요. 오늘 저희는 삼국지 하면 뭐랄까 절대 빼놓을 수 없는 이름이죠. 제갈량에 대해 좀 깊이 탐구해볼 자료들을 가지고 왔습니다. 보통 천재 전략가, 신출귀몰한 책사 이런 이미지로 많이 알려진 인물인데요.
네, 맞습니다. 그런데 저희가 오늘 좀 자세히 들여다볼 자료는요. 우리가 흔히 아는 소설이나 드라마 속 이야기가 아니고요. 진수가 쓴 정사 삼국지, 그중에서도 제갈량전 본문하고 또 배송지라는 역사가가 거기다 여러 다른 기록들을 엄청나게 모아서 덧붙인 주석들이에요.
아, 그러니까 정사 기록과 그 주석들을 기반으로 하는 거군요.
그렇죠. 이걸 통해서 우리가 아는 그런 영웅적인 이미지 너머에 실제 역사 기록에 남겨진 제갈량의 모습, 그리고 그 복잡성에 조금 더 가까이 다가가 보려는 게 오늘의 목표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좋습니다. 단순한 영웅담이 아니라 주어진 사료들을 바탕으로 제갈량이라는 인물을 좀 더 입체적으로 살펴보자는 말씀이시죠. 자, 그럼 이걸 한번 풀어보죠. 그의 젊은 시절, 아직 세상의 이름을 크게 알리기 전부터 시작해볼까요? 기록을 보면 제갈량은 젊었을 때 키가 8척이었다고 나오죠. 당시 기준으로 하면 거의 184cm 이상이니까 상당히 큰 키였던 것 같아요.
네, 그렇죠. 그리고 스스로를 춘추시대 명재상 관중이나 전국시대 명장 아계에 비유했는데 주변 사람들은 뭐 쉽게 인정해주지는 않았다고 나와요.
아, 당시에는 좀 허풍처럼 들렸을 수도 있겠네요.
그랬을 수 있죠. 하지만 최주평이나 서서 같은 친구들은 그의 좀 남다른 점을 알아봤다고 하고요. 특히 그 위략이라는 책에 보면 재미있는 일화가 하나 있어요. 이게 위나라 쪽 기록인데 제갈량이 석도, 서서, 맹건 이런 친구들하고 같이 유학할 때 다른 친구들은 글자 하나하나, 구절 하나하나 이렇게 막 파고들잖아요.
네네.
그런데 제갈량은 주로 그 뭐랄까 전체적인 흐름, 대략을 파악하는 데 집중했다는 거예요.
아, 큰 그림을 먼저 봤다는 거군요.
맞습니다. 그러면서 친구들한테는 자네들은 나중에 벼슬하면 자사나 군수 정도는 할 수 있을 걸세? 이렇게 말했다는데 정작 자기 자신에 대해서 물으면 그냥 웃기만 하고 대답을 안 했다는 거죠.
뭔가 좀 의미심장한데요.
네, 배송지는 이 위략 기록을 인용하면서 제갈량이 단순히 벼슬자리 욕심이 아니라 처음부터 한 황실 부흥이라는 훨씬 큰 뜻을 품고 조용히 때를 기다린 거라고 해석을 해요. 그러니까 젊은 시절부터 포부가 남달랐다는 걸 엿볼 수 있는 대목이죠.
그렇게 때를 기다리던 제갈량에게 정말 결정적인 기회가 찾아오죠. 바로 유비와의 만남. 너무나 유명한 삼고초려, 유비가 제갈량의 초가집을 세 번이나 찾아갔다는 그 이야기잖아요.
그렇죠. 서서가 유비한테 제갈량을 와룡, 그러니까 아직 때를 만나지 못하고 누워있는 용이다. 이렇게 추천한 게 계기가 됐고요.
네.
근데 이 부분도 사실 위략 같은 위나라 기록에는 제갈량이 먼저 유비를 찾아갔다는 설도 있기는 해요. 하지만 역사가 배송지는 이걸 반박합니다.
제갈량 본인이 나중에 쓴 출사표에 보면 선제, 유비께서 신을 비천하다 여기지 않으시고 몸을 낮춰 세 번이나 초려를 찾아와 당면한 세상 일을 물으셨다. 이렇게 명확하게 적었거든요.
아, 본인이 직접 쓴 글에 그렇게 나와 있군요.
네, 아무래도 당사자가 공식적인 문서에 남긴 기록이니까 그 신빙성을 더 높게 본 거죠. 그래서 유비가 찾아간 게 맞다고 보는 게 정설입니다.
그 세 번째 만남에서 제갈량이 내놓은 그 유명한 비전이 바로 융중대, 흔히 천하삼분지계라고도 하죠. 천하를 셋으로 나누어서 그중 하나를 차지해야 한다는.
맞습니다. 이게 그냥 막연한 이야기가 아니라 당시 천하 형세를 정말 냉정하게 분석한 결과예요. 북쪽의 조조는 이미 너무 강대해져서 직접 맞서긴 어렵다. 동쪽의 손권은 강동에서 기반이 튼튼하니까 동맹을 맺어야 한다. 그리고 전략적으로 아주 중요한 형주와 익주를 차지해서 우리 근거지로 삼아야 한다. 이렇게 딱 집어주죠.
그리고 그 다음 단계까지 제시했죠.
네. 서쪽과 남쪽의 이민족들과 관계를 좀 안정시키고 내정을 튼튼하게 다진 다음에 천하의 정세 변화를 기다렸다가 형주와 익주 양쪽에서 동시에 북쪽의 조조를 공격하자. 이런 아주 구체적인 로드맵을 제시한 겁니다.
와, 정말 대단한 통찰력인데요. 유비는 이걸 듣고 나한테 공명, 제갈량의 자가 있는 건 이건 뭐 물고기가 물을 만난 것과 같다고 할 정도로 깊은 신뢰를 보냈다고 하죠.
네. 처음에는 관우나 장비 같은 오랜 동지들이 좀 불만을 표하기도 했다는데 유비가 잘 설득했다고 하고요. 자, 이렇게 보면 젊은 시절부터 남다른 포부를 가지고 기회를 기다린 제갈량의 모습, 그리고 그의 잠재력을 알아보고 파격적으로 예우한 유비의 리더십, 둘 다 참 인상적인데요. 당신에게는 이 초기 관계에서 어떤 점이 좀 특별히 와닿으시나요? 융중대 이후에 유비는 형주의 유표에게 의탁하고 있었잖아요. 그런데 유표가 죽고 형주가 혼란에 빠지면서 유비가 또다시 큰 위기에 처하게 됩니다. 조조의 압박이 거셌거든요.
네, 그때 정말 절체절명의 순간이었죠.
바로 그때 제갈량이 이제 막 27살 된 젊은 나이였는데 아주 중대한 임무를 자청하고 나섭니다. 바로 동쪽 오나라의 손권에게 직접 가서 동맹을 설득하는 일이었어요.
와, 27에요. 정말 대담한데요. 기록을 보면 손권 앞에서 전혀 주눅들지 않고 아주 당당하게 정세를 분석하고 동맹의 필요성을 역설하는 장면이 그려져 있더라고요.
그렇죠. 조조 군대가 비록 수는 많지만 장거리 원정으로 지쳐 있고 또 북방 군대라 수중전에는 약하다 이런 약점을 딱 짚고요. 또 유비 군대가 비록 졌지만 관우의 수군이나 유표 아들 유기가 이끄는 강하병력까지 합치면 결코 무시할 수 없다 이런 강점도 부각시키죠.
그리고 결정적으로 손권에게 선택을 압박하는 거죠.
네, 당신이 조조에게 항복할 게 아니라면 지금 유비와 힘을 합쳐서 조조에 맞서는 게 유일한 살길이다. 이렇게 논리적으로 몰아붙이는 겁니다.
기록에는 제갈량이 손권을 향해서 어찌하여 무기를 내려놓고 갑옷을 묶은 채 북쪽을 향해 조조를 섬기려 하십니까? 이렇게 아주 강하게 말했다는 대목도 나와요.
와, 정말 대단한 배짱과 설득력인데요. 그 설득이 통했군요.
네, 결국 손권이 제갈량의 논리와 그 기세에 설득당합니다. 그래서 주유, 정보 이런 장수들한테 수군 3만 명을 줘서 유비를 돕도록 파견하죠.
이것이 바로 그 유명한 적벽대전 승리의 발판이 된 거고요.
그렇죠. 절체절명의 위기 속에서 외교적 담판 하나로 전세를 뒤집을 기회를 만들어낸 겁니다. 대단한 거죠.
적벽대전에서 이긴 뒤에 유비는 마침내 형주 남부 지역을 기반으로 세력을 키울 수 있게 되고 더 나아가서 서쪽의 익주까지 차지하게 되잖아요. 이 과정에서도 제갈량의 역할이 아주 중요했죠.
네, 핵심적이었습니다. 때로는 형주에 남아서 후방의 행정이나 보급을 총괄하는 군사중랑장 역할을 맡았고요. 또 유비가 익주로 들어간 뒤에는 장비, 조운 같은 장수들과 함께 직접 군대를 이끌고 익주 평정에 참여해서 군사 장군으로서 사실상 유비 군대의 작전 전반을 관장하게 됩니다.
그리고 마침내 유비가 한중왕을 거쳐서 황제의 자리에 오르니까 서기 221년 제갈량은 명실상부한 최고위직, 바로 승상에 임명되죠.
네, 이제 단순히 군사적인 조언자를 넘어서서 촉한이라는 한 나라의 국정 운영 전반을 책임지는 위치에 오른 겁니다. 보면 위기 상황에서의 어떤 대담한 외교력, 또 전략적인 통찰력, 그리고 이걸 실제로 실행해서 세력 기반을 만들어 나가는 능력까지 이런 것들이 그를 단순한 책사 이상으로 만들었다고 볼 수 있겠죠. 어쩌면 이런 게 오늘날에도 리더에게 요구되는 중요한 자질 중 하나일까요? 그런데 유비가 황제가 된 지 불과 2년 뒤인 223년에 백제성에서 임종을 맞이하면서 제갈량에게 뒷일을 부탁합니다. 이때 유비가 아들 유선을 가리키면서 제갈량에게 정말 충격적인 유언을 남겨요.
아, 그 유명한 유언이죠?
네, 그대의 재능이 조비의 10배는 되니 반드시 나라를 안정시키고 큰 일을 이룰 것이요. 만약 내 아들 유선이 보조할 만하면 보조해 주시오. 그런데 만약에 그 애가 재능이 없다면 그대가 직접 자리에 오르시오. 이렇게 말합니다.
와, 황제 자리를 그냥 넘겨줄 수도 있다는 말까지 한 거네요. 이건 뭐 정말 파격적인데요. 후대의 역사가 손성훈 같은 사람은 이 유언이 군주와 신하 사이의 도리에 어긋나는 아주 위험한 발언이었다고 비판하기도 했다면서요.
맞습니다. 군주가 신하에게 그런 말을 해서는 안 된다는 거죠. 하지만 제갈량은 눈물을 흘리면서 신은 마땅히 온 힘을 다해서 충성스러운 절개를 다할 것이며 죽음으로써 이를 지키겠습니다. 이렇게 대답하고 그 제안을 단호하게 거절합니다.
그리고 실제로 그 약속을 지켰고요.
그렇죠. 그는 어린 황제 유선을 충실히 보좌하면서 촉한의 모든 국정을 도맡아 처리하기 시작합니다.
우선 내부 안정부터 다져야 했기 때문에 남쪽의 이민족 지역, 그러니까 남중의 반란을 평정하러 나섭니다. 이게 서기 225년의 일이죠.
이때 그 유명한 7종 7금 이야기가 나오죠. 한진춘추라는 기록에 나온다고요. 남중의 실력자였던 맹획을 7번 잡았다가 7번 놓아줘서 마침내 그의 진심 어린 복종을 얻어냈다는 그 일화.
네. 근데 이 7종 7금 일화가 문자 그대로 역사적 사실이냐에 대해서는 사실 학자들 사이에 좀 논란이 있긴 합니다.
아, 그래요.
네. 하지만 중요한 건 그 이후 제갈량의 남중 통치 방식이에요. 그는 무력으로만 찍어 누르려고 한 게 아니라 맹획을 비롯한 현지 지도자들을 그대로 관리로 임명해요. 그리고 그들의 자치권을 상당히 인정해줍니다. 군대를 상주시키지 않고 현지의 물자나 인력을 활용해서 지역을 다스리게 한 거죠.
그건 어떤 효과가 있었을까요?
이게 군량 수송 부담을 크게 줄이고 또 현지인들의 반감을 최소화해서 장기적인 안정을 꾀려는 아주 현실적이고 실리적인 정책이었다고 평가받습니다.
내정 운영면에서는 법 집행이 굉장히 엄격하고 공정했다고 기록되어 있죠. 정사 제갈량전에 보면 정치와 형벌이 엄숙하고 분명했고 상벌이 반드시 이루어져서 모든 악행은 징계받고 모든 선행은 드러났다. 길에 떨어진 물건을 줍는 사람이 없었고 풍속이 아주 좋아졌다. 이런 식으로 칭찬하고 있잖아요.
네. 형벌 자체는 엄격했지만 백성들이 원망하지 않았던 건 그의 공평무사함, 그러니까 법을 적용할 때 지위 고하를 따지거나 개인적인 친분을 고려하지 않았기 때문이라고 평가되죠.
그런데 다른 시각도 있었다고요?
네, 물론 다른 목소리도 있었습니다. 곽충이라는 인물이 제갈량에 알려지지 않은 5가지 미담, 오사라는 걸 이야기하면서 그의 법 집행이 너무 가혹해서 백성들이 원망했다는 뉘앙스로 주장하기도 했어요.
아, 그런 주장도 있었군요.
하지만 정사 삼국지의 주석을 단 배송진은 이 주장에 대해서 제갈량 자신이 법이 비록 엄하지만 백성들은 그 공정함 속에서 오히려 은혜를 안다 고 반박하는 가상의 내용을 인용하면서 곽충의 주장을 좀 논박합니다. 배송진은 곽충이 제시한 이야기들 자체의 신빙성에 대해서도 좀 의문을 제기했고요. 그러니까 그의 통치 방식에 대한 평가는 당시에도 여러 시각이 있었다는 걸 보여주는 거죠.
그렇군요. 어쨌든 막중한 권력을 위임받았는데도 사적인 야욕을 드러내지 않고 국가와 군주에 대한 약속을 지키려 했던 책임감, 그리고 엄격함 속에서도 공정함을 유지해서 백성들의 신뢰를 얻었던 리더십. 이건 단순히 능력만 뛰어나다고 되는 건 아닌 것 같아요. 도덕성이나 공정성이 뒷받침되었기에 가능했던 일이 아닐까 싶은데요. 이런 리더십은 현대 사회에서도 여전히 큰 울림을 주는 것 같습니다.
그렇죠. 그렇게 남중을 평정하고 내부를 안정시킨 제갈량은 마침내 유비의 오랜 숙원이자 또 융중도에서 제시했던 최종 목표, 바로 북벌을 시행에 옮깁니다. 서기 227년 대군을 이끌고 북쪽의 위나라를 치기 위해서 한중으로 출정하면서 후주 유선에게 올린 글이 바로 그 유명한 출사표죠.
아, 출사표. 정말 유명하죠.
선제께서 창업하신 뜻의 절반도 이루지 못하시고 중도에 돌아가셨습니다. 지금 천하는 세수로 나뉘었고 익주는 피폐하니 이는 진실로 위급하여 존망이 달린 때입니다. 신은 몸을 굽혀 모든 힘을 다하며 죽은 뒤에야 그만둘 것입니다. 군궁진최 사유희. 읽을 때마다 그 나라의 운명과 자신의 충정을 담아낸 정말 비장하면서도 간절함이 느껴지는 명문이에요.
네, 이 출사표는 그의 진심을 보여주는 아주 중요한 기록으로 평가받습니다. 그런데 이 북벌의 길이 생각보다 훨씬 험난했습니다. 서기 228년에 있었던 첫 번째 북벌은 초반에는 위나라의 세 개 군, 남한, 천수, 안정이 호응해 올 정도로 기세가 좋았어요.
오, 시작은 좋았네요.
네, 하지만 제갈량이 아꼈던 장수 마속, 이 전력적으로 아주 중요한 요충지인 가정, 계팅에서 위의 명장 장합, 장합에게 크게 패배하면서 결국 실패로 돌아가고 맙니다.
이때 제갈량이 군율을 어긴 마속을 처형할 수밖에 없었는데 눈물을 흘리면서 참수했다고 해서 읍참 마속이라는 고사성어가 생겨났죠.
맞습니다. 그리고 패배의 책임을 지고 스스로 승상 자리에서 물러나서 우장군으로 강등을 요청합니다. 공과 사를 아주 엄격하게 구분하는 모습을 보여준 거죠.
그 후에도 포기하지 않았죠.
네, 포기하지 않았습니다. 같은 해 겨울에는 진창성을 공격했지만 큰 성과를 거두진 못했고요. 이듬해인 229년에는 무도하고 은평이라는 두 군을 점령하는 군사적인 성공을 거두기도 했습니다. 그리고 231년에는 다시 기산으로 출진해서 위군과 대치했죠.
이 반복되는 북벌 과정에서 제갈량의 또 다른 면모가 드러나잖아요. 바로 발명가로서의 재능.
아, 그렇죠. 북벌의 가장 큰 어려움 중 하나가 그 험준한 산악지형을 통과하는 군량 수송 문제였는데 이걸 해결하려고 모구하고 유마라는 걸 개발했다고 전해지죠. 기록에 따르면 뭐 소나 말 형상을 하고 자동으로 움직이는 듯한 아주 혁신적인 운송수단이었다고 하는데,
정확한 구조는 아직 미스터리죠.
네, 정확히 어떤 원리였는지는 아직도 의견이 분분합니다. 하지만 그의 창의성을 보여주는 대목인 건 분명해요. 또 팔진도라는 복잡한 진법을 활용하기도 했고 군량미를 현지에서 조달하려고 둔전, 그러니까 군인들이 주둔지에서 직접 농사를 짓는 정책을 실시하는 등 어떻게든 난관을 극복하려고 다방면으로 노력했습니다.
여러 차례 위나라의 명장 사마의와 대치하게 되지만 결정적인 승리는 거두지 못했죠.
네, 사마의가 아주 노련했거든요. 제갈량 군대가 강하다는 걸 알고는 지구전을 펼치면서 결정적인 전투를 피했습니다. 제갈량은 정말 뛰어난 군사 운영 능력을 보여줬지만 결국에는 촉한과 위나라의 근본적인 국력 차이라던가 또 고질적인 군량 부족 문제 때문에 결정적인 승리를 거두지 못하고 번번이 철수해야 했습니다.
뭐 한진춘추 같은 기록에는 231년 기산전투에서 제갈량이 사마의를 크게 이겼다는 이야기도 나오긴 합니다만 전세를 완전히 뒤집지는 못했던 것 같아요.
결국 서기 234년 다섯 번째이자 마지막 북벌에 나섰다가 오장원에서 사마의와 대치하던 중에 병세가 악화되어서 진중에서 세상을 떠나고 말죠. 그의 나이 54이었고요.
네, 제갈량이 죽고 나서 촉군이 아주 질서정연하게 철수하는데 이걸 눈치채고 추격해온 사마의가 촉군이 갑자기 반격할 듯한 태세를 보이자 깜짝 놀라서 물러났다고 해요.
아, 그 유명한 이야기. 죽은 공명이 살아있는 중달을 달아나게 했다.
그렇죠. 사공명 주생중달이라는 말이 백성들 사이에 퍼졌다고 하죠. 이게 뭐 제갈량의 위엄과 명성이 죽은 뒤에도 얼마나 대단했는지를 상징적으로 보여주는 일화라고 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정사 삼국지를 쓴 역사가 진수는 제갈량을 전체적으로는 굉장히 높이 평가하면서도 임기응변의 군사적 기책, 그러니까 예측 불가능하고 기발한 전략은 그의 장기가 아니었던 것 같다라는 다소 냉정한 평가를 남기기도 했습니다. 그의 군사적 능력에 대해서는 후대에도 이렇게 다양한 평가가 공존하는 셈이죠.
끊임없이 그 원대한 목표에 도전했지만 결국 현실적인 국력의 한계나 자신의 수명이라는 운명 앞에서 멈춰야 했던 상황. 만약 당신이 제갈량이었다면 계속되는 좌절 속에서도 그 북벌이라는 꿈을 계속 밀고 나갔을까요? 아니면 혹시 다른 길을 모색했을까요? 그의 선택은 참 많은 생각을 하게 만듭니다. 제갈량은 죽음을 앞두고 자기가 죽으면 한중에 정군산에 묻어달라고 유언을 남겼죠. 이때도 아주 검소하게 장례를 치르라고 당부했다면서요.
네, 맞습니다. 산의 지세를 이용해서 무덤을 만들고 관 하나 들어갈 정도 크기로만 만들라. 그리고 평소 입던 옷으로 염하고 어떤 부장품도 넣지 말라. 이렇게 당부했어요. 마지막 순간까지 검소함을 잃지 않은 모습이죠.
그의 유언대로 장례는 간소하게 치러졌고 후주 유서는 그에게 충무후라는 시호를 내렸죠. 충과 무, 이건 뭐 신하에게 내려지는 최고의 시호 중 하나잖아요.
그렇죠. 그의 개인적인 청렴함 역시 사후에 더 분명하게 드러납니다. 그가 살아있을 때 후주에게 올린 글에서 이런 말을 했어요. 성도에 뽕나무 800그루 하고 척박한 밭 15경, 약 70헥토르 정도 됩니다. 이 있어서 자식들 먹고 사는 데는 부족하지 않습니다. 제가 외지에서 근무할 때는 별도로 생활수단이 없습니다. 입고 먹는 건 다 관청에서 나오니까 따로 생업을 꾸려서 조금이라도 보태지 않았습니다. 제가 죽는 날 집안에 여분의 비단이나 재물이 남아서 폐하를 저버리는 일이 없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밝혔는데 실제로 그가 죽은 뒤에 재산을 확인해 보니 정말 그 말 그대로였다고 합니다.
와, 최고 권력자의 위치에 있었는데도 사리사욕을 전혀 채우지 않았다는 거잖아요. 정말 놀랍습니다.
네. 그래서 그의 명성이나 그에 대한 백성들의 존경심은 그가 죽은 후에도 오랫동안 이어졌습니다. 사람들이 자발적으로 길거리나 사당이 아는 곳에서도 그를 기리는 제사를 지내고 이런 추모 열기가 계속되니까 결국 조정에서도 이걸 인정해서 면양이라는 땅에 정식으로 제갈량의 사당 건립을 허가하게 됩니다. 이게 당시로서는 굉장히 이례적인 일이었다고 해요.
그렇군요. 그의 삶과 사상은 후대의 많은 지식인이나 정치가들에게도 깊은 영향을 미쳤다고 하죠.
네, 그렇습니다. 예를 들면 진나라 학자 원준 같은 경우는 그에 저서 원자에서 제갈량의 인품, 통치 철학, 군사적 능력 이런 것들을 아주 상세하게 분석하면서 그의 위대함을 칭송했고요. 또 오나랭의 장엄이라는 사람은 묵기라는 글에서 제갈량과 그의 숙적이었던 사마의를 비교하면서 여러 면에서 제갈량이 더 뛰어났다고 주장하기도 했습니다. 비록 군사적인 성과 면에서는 좀 논쟁의 여지가 있을 수 있지만 정치가로서 또 행정가로서의 탁월한 능력, 그리고 무엇보다 그의 충성심과 청렴 결백함은 후대에도 널리 귀감이 되었던 거죠.
그의 후손들 역시 그의 이름에 누가 되지 않으려고 노력했던 것 같아요. 아들 제갈첨하고 손자 제갈상은 훗날 위나라가 촉을 침공했을 때 면죽관이라는 요새에서 끝까지 싸우다가 장렬하게 전사했죠.
네, 그리고 또 다른 손자인 제갈경은 진나라에 등용되어서 능력을 인정받아서 강주자사라는 꽤 높은 벼슬까지 올랐다고 기록되어 있습니다.
한 인물의 진정한 가치는 그가 살아있을 때 이룬 어떤 가시적인 업적만으로 결정되는 걸까요? 아니면 그가 세상을 떠난 후에 남겨진 정신적인 유산이나 오랫동안 지속되는 영향력으로 평가되어야 할까요? 제갈량의 삶과 그 이후의 역사는 이 질문에 대해서 한 번쯤 곱씹어 볼 거리를 던져주는 것 같습니다. 오늘 저희는 정사삼국지 제갈량전과 배송지 주석이라는 구체적인 역사 기록들을 통해서 제갈량의 삶과 업적을 좀 다각적으로 살펴보았습니다. 우리가 흔히 접하는 그런 신화적인 모습 외에도 뛰어난 통찰력을 지닌 전략가, 또 공정하고 유능했던 정치가, 변치 않는 충심을 지닌 신하, 현실적인 문제를 해결하려고 애썼던 혁신가, 그리고 더없이 청렴했던 한 인간으로서의 다채로운 면모를 확인할 수 있었던 것 같아요.
네, 맞습니다. 동시에 이 사료들은 그의 군사적 능력에 대한 좀 엇갈린 평가, 예를 들어 진수의 기발한 전략은 부족했다는 지적이라든가 또 그의 통치 방식에 대한 당대나 후대의 비판적인 시각들, 손성의 유비 유언 비판이나 곽충의 일화와 그에 대한 배송지의 반박 같은 것들을 숨기지 않고 보여줍니다.
그렇죠.
이걸 통해서 우리는 제갈량이라는 인물이 그냥 단순한 영웅서사의 평면적인 주인공이 아니라 복잡한 현실 속에서 고뇌하고 때로는 한계에 부딪히기도 했던 훨씬 더 입체적이고 인간적인 역사적 인물이라는 걸 알 수 있는 거죠.
저희가 함께 탐구한 이 자료들을 통해 드러난 제갈량의 여러 모습 중에서 지금 이 시대를 살아가는 당신에게 가장 깊은 인상을 남기거나 혹은 좀 생각할 거리를 던져주는 부분은 무엇인가요? 이 질문을 여러분께 남기면서 오늘 탐구를 마무리하겠습니다.
다음 시간에도 다른 흥미로운 자료들과 함께 돌아오겠습니다.